친구에게 보여주려고, 아니 경험해 보라고 처음으로 이제 그 산탄, 저 요즘 자주 쏘아봤죠, 그죠? 어, Saiga twelve gauge고, 요건 다 처음에 저도 이거 사용법을 제대로 몰라 가지고 어, 제대로 하는 걸 몰랐었어요. 그러니까 요걸 요렇게 제낀 다음에 요거 하면 요게 stopping 돼요. 이걸 몰라 가지고 처음에는 힘들게 장전을 하고 했거든요. 요렇게 장전을 하고 요거 그냥 내리면 그냥 바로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사격 되거든요. 한번 해보자고요. 어, 뭐야? 아, 탄이 안 좋은 모양이다. 아니면 탄이 제대로 안 들어갔는지 몰라요. 일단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가끔 불반탄도 있네요. 얘가 탄이 안 좋은가 봐요. 빼야 되겠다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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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안 빠져. 오케이. 여기 탄이 뭐에 안 맞나 봐요. 쭈그러졌네.
그래요?
어허. 땡.
와, 진짜, 진짜 위력 좋네.
왜? 아, 역시 여전히 아직도 서툴러요. 오케이. 자, 어깨 바짝 붙여야 돼. 안 그러면 저 어깨, 어깨 일단 견착을 잘해야 돼. 앞에를 먼저, 너 앞에가 더 들어가야 돼. 오케이. 그 다음에, 오케이. 빨리 놓고, 빨리 놔야 돼. 오케이. 자, 어깨 견착을 잘해야 돼. 똑바로 잘해야 안 그러면, 안 그러면 다쳐. 오케이. 어, 역시 군대 다녀와서 잘하고 있네요. 오케이, 이제 소총해 보겠습니다.